자, 문제 분석합니다. 연립부등식 얘를 만족하는 x값 중 가장 큰 정수는 그랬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을 풀어봐야죠. 위에다가 십을 곱하면 이십삼 엑스 플러스 이십 작다 십을 곱하면 이게 일로 바뀌죠. 자, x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이항하면 이십이 엑스 작다 마이너스 이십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하나 나오죠. 그죠? 자, 여기 양변에 십오를 곱하면 뭐 약분돼서 삼 되겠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삼 되고요. 여기다 십오를 곱하면 플러스 십오. 자, 크거나 같다. 여기도 십오를 곱하면 오 엑스 이렇게 나오죠. 자, 삼 엑스 이항하면 이 엑스 작거나 같다 십이다. x는 이 나누면 육거나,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옵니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동시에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이쪽 부분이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답인데, 그러면 어, x값 중 가장 큰 정수는 마이너스 이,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뭐 어려운 게 없네요. 그죠?